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제가 메이플 빵이 오늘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편의점에 갔더니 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빵이 지금 주황버섯이랑 핑크빈이랑 슬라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세 가지를 사봤거든요. 나머지 두 개 그 뭐는 못 구해가지고 일단 지금 세 가지를 먼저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그 일단 빵 리뷰, 메이플스토리 빵 리뷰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슬라임, 슬라임 땅콩크림 소보로 슬라임 빵인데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지금 잘밤이라 가지고 많이 먹으면 안 돼가지고 조금만 먹어보고 내일 나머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크림이 들어있네요. 음, 그냥 흔히 먹었던 그런 소보로 빵에다가 땅콩크림 바른 맛인데요. 여기 보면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스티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아, 월묘, 월묘 나왔네요. 예, 그 뭐지, 어디죠? 아랫마을 거기 있던, 거기 사는 애인가? 그렇, 그랬던 것 같은데? 그리고 핑크빈 딸기 카스테라. 저는 이제 그 주황버섯이랑 핑크빈이 맛있다고 들었거든요. 핑크빈 딸기 카스테라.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가 음, 맛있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아까 그거 소보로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이것도 스티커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뭐 나왔지?
스노우맨이라고 예티랑 그, 그 얘 이름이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가 나왔거든요. 스노우맨이라고. 이 빵을 제가 그 나중에 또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주황버섯이 팬케이크. 이거 저는 이게 진짜 가장 기대가 되는 게 이게 맛있을 것 같아 보여가지고 가장 까가지고 여기 보면 어! 여기 주황버섯 그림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는데 그 팬케이크 시럽, 팬케이크 먹을 때 그 뿌려먹는 그 시럽 있잖아요. 그게 안에 들어있어요. 음, 메이플 시럽. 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게 가장 맛있어요. 가장 맛있는 게 팬케이크, 그 다음에 딸기 카스테라, 그 다음에 땅콩 샌드위치. 이것도 스티커를 까보자고 하면 그 요정 윙키랑 검은마법사가 가장 그 확률이 낮다고 들었거든요. 어, 윌 나왔네요. 그 인간, 인간 나왔어요. 인간. 인간형이 나왔습니다. 보스. 저는 아직 잡지 못하는 보스입니다. 어, 이게 가장 맛있어요. 이게 그 다른 나머지 두 개가 도리정령이랑 다른 걸로 들었었는데 일단 이게 맛있고 가장 맛있고 그 다음에 맛있고 핑크빈. 음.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